근데 그 집 아저씨가 그렇게 술을 먹어.
술 많이 드셨네.
하루에 너댓 병은 기본이고 술을 곱게 먹냐 하면 그것도 아니야.
주사가 있구나.
아이씨, 반찬 꼬라지, 씨.
어머 어머.
야, 넌 집에만 있으면서 반찬도 제대로 안 해놓냐?
어머. 아니 어느 시대야.
와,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야.
아니 지금 어머니가 아프신데?
어? 뭐 냉장고에 먹을 게 김치밖에 없어.
왜 또 시비야? 어? 반찬 다 해놨잖아.
국물이 없잖아요, 국물이.
아,
아주 큰일 날 뿐이네.
어 진짜.
물 먹어, 물.
아, 김치찌개라도 끓여놓고 가라.
어머니 우리 가요.
야! 뭐라도 끓여놓고 가라고!
어머.
정말 진짜.
아, 근데 이게 어디서 따박 따박.
그만 좀 해. 어머니 모시고 병원 간대잖아.
아, 너무하네. 지금 어머니 지금
어머니 병원을 모시고 가는데.
자기 어머니 아니에요?
그렇죠. 시어머니니까.
아휴.